저기 랜드로버 점에서 물어보니까 19만 원 달래요.
와.
저거 캡 하나가.
이게
돈을 벌러 갔는데 돈을 물어주고 와가지고.
그러니까.
<laughs>
와, 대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차키 볼까요? 감사합니다. 차키는 아예 잃어버리신 거죠?
예, 아예 잃어버렸어요.
안 되거든요?
전라도에서 잃어버려갖고.
아, 오케이. <laughs>
아, 잃어버린 지도 한 몇 년 됐어요.
아, 근데 이제 하시는 김에 그냥 맞춰 놓으시려고?
예. 예, 아, 이거 너무, 너무 불안해가지고 괜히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몰라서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
근데 딱 보는데 딱 뜨는 거예요, 유튜브가.
아, 유튜브가.
그래서 계속 찾아보다가 그래서, 아, 너무 친절하셔갖고 아버님한테도 말씀드렸지만, 아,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이거 봤는데, 아, 만들러 가야 되겠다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예.
<laughs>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바로 구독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. 좀 떨어져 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뭐 잠김, 예, 열림. 아, 이렇게 되네요. <laughs> 그게 있으니까 헷갈려갖고. <laughs> 되는 거 맞나? <laughs> 이게 가끔 키통이 고장 나신 분도 있어가지고 그러면 거의 깎는 의미가 없으니까.
아,
와, 저거 개문 옛날에 하러 갔다가 이거 옛날에 이제 뚜껑을 실수로 안 껴놓고 무상으로 갔는데 그대로 나온 거예요.
아,
저거 잃어버렸는데 랜드로버 점에서 물어보니까 19만 원 달래요.
와.
저거 캡 하나가.
이게 별것도 아닌 것 같다. 19만 원씩이나 와. 이런 거 갖다가.
진짜.
이거 중국에서 만들어갖고 다 치킨 다 와요.
진짜요?
예, 예, 예.
와,
알리에서 시키면 다 와요.
아, 그래요?
예.
와, 나 이거 깜짝 놀랐네 진짜. 돈을 벌러 갔는데 돈을 물어주고 와가지고.
그러니까.
<laughs>
와, 대박.
나는 그래서 하러 가면은 싸갖고 손님 줘요.
나도 이제 그래요.
아, 갖고 있어, 나도.
<laughs> 한번 해보시죠. 잠김 열림부터 해서 시동까지 해보시죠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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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잘 되시죠? 계기판에 뭐 뜨는 것도 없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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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좋습니다.
아, 짱이다.
다 해보셨죠?
예, 예, 다 했어요. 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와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끝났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광고 많이 할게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영상 혹시 쓸 수 있으면 써도 되겠습니까?
예, 또 상관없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